개인 사업자들이 세금을 쉽게 신고할 수 있도록 돕는 알고리즘 세금 신고 쌤이라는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널리소프트 대표 천진혁입니다. 일단 저희가 처음 창업했을 때는 핀테크 서비스를 만드는 데는 굉장히 자신이 있는 그런 팀이었는데요. 저희 기술로 가장 크게 서비스할 수 있는 영역이 어딜까 그렇게 고민을 하다가 개인 사업자 시장을 발견을 하게 됐고요. 이 개인 사업자들을 인터뷰를 하는 과정에서 이 세금 문제가 공통적인 어떤 고통이구나 이제 이렇게 판단을 하고 이 서비스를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한 기업이 운영이 되기 위해서는 마케팅도 해야 되고 영업도 해야 되고 어떤 실행도 해야 되는데 이 개인 사업자들은 이런 거를 전부 다 혼자 다 하고 계신 거죠. 그래서 굉장히 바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 서비스를 만들 때는 정말 쉽지 않으면 먹히지 않을 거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분들을 이제 분석을 해보니까 굉장히 현금 감각이 발달이 돼 있는 분들이라서 잘은 모르지만 이건 좀 이상해, 과다해 이제 이런 생각을 쉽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이거든요. 절세 알고리즘이 굉장히 발달하지 않으면 서비스 출시 아예 못하겠다 이제 이 정도로 생각을 했고 연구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저희 쌤은 굉장히 편리하게 세금을 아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어떤 서비스로 발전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세금 신고에 필요한 복잡한 자료를 쌤 어플만 설치하면 다 자동으로 수집을 해서 자동으로 계산을 해주고요. 그리고 사업자 특성에 따라서 절세 받을 수 있는 그런 복잡한 로직들이 있는데 고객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다 절세 혜택을 찾아서 자동으로 계산해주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IT 플랫폼이 굉장히 발달을 하면서 배달앱이나 온라인 마켓 이런 IT 플랫폼에 관한 그런 수입들이 굉장히 증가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이런 부분에 맞춰서 온라인 매출이 있는 분들이 절세를 많이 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알고리즘 업데이트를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특히 배달앱 관련해서는 쉽게 데이터를 자동으로 끌어올 수 있도록 저희가 배달앱 매출 수집하는 기능을 추가를 해서 배달앱 매출이 있는 분들도 편리하게 세금 신고를 할 수 있도록 기능을 출시를 하였습니다. 개인 사업자들도 하나의 기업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금융 서비스가 필요한데요. 지금 현재는 개인 사업자들은 개인도 아니고 법인도 아닌 그런 모호한 영역에 존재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세금 신고를 하면서 얻은 이 데이터를 활용해서 개인 사업자들을 위한 경쟁력 있는 그런 서비스로 확장을 하는 것이 저희의 장기적인 목표입니다. 저희가 19년도에 이 쌤 매출이 한 4,400만 원 정도였고요. 20년도에는 3억 원이 넘었거든요. 한 800% 정도의 매출 증대가 있었는데 이제 이런 과정에서 저희가 좀 힘들었던 그런 자금적인 부분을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원을 받을 수 있었고요. 이런 정부 과제를 처음 하다 보니까 이 서류나 이 프로세스에 대해서 좀 거부감이 좀 있었는데 여러 가지 지원을 많이 해주신 덕분에 별 문제 없이 잘 진행을 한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개인 사업자들이 많이 힘드신 것 같은데요. 다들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도 이 쌤 알고리즘을 계속해서 업데이트해서 조금이라도 세금을 아끼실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일 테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